생생한 뉴스, 깊이 있는 이슈 분석. 지금 여러분은 김점석 앵커가 진행하는 KBS 대전 생생뉴스를 듣고 계십니다.
네, 이제 서해 바다를 시원하게 가르며 충남에서 중국까지 이제 여객선이 다니나 봅니다. 이르면 내년 봄부터 서산 대산항에서 중국 산둥성을 잇는 국제 여객선이 다닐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한중 해운회담에서 6년을 끌어온 대산항, 산둥성 국제 여객선 취항 문제가 해결돼서요, 카페리호가 다니게 됐는데요. 대산항 국제 여객선 취항으로 서해안 시대가 본격 막이 오르면서 많은 중국 관광객들이 우리 지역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관광 관련 시설을 확충하는 등 중국 손님 맞이를 위해 해야 할 과제도 많은데요. 오늘 생생 인터뷰에서는 충남 서산 대산항과 중국 산둥성을 잇는 국제여객선 취항과 관련해 이완섭 서산시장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이완섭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서산 대산항과 중국 산둥성을 잇는 국제여객선 취항 문제. 지난 달 말이죠. 한중 해운회담에서 최종 타결됐는데 어쨌든 우리 충남 도민들이 모두 축하할 일인데 말이죠. 우리 충남 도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가 또 환영할 일인데 먼저 이번 타결 의미가 클 텐데 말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그 의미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그동안 이 서산대산항 국제여객 부두라든가 터미널이 준공이 돼서 이 국제여객선 취항 준비가 뭐 거의 대부분 완료가 된 상태였었거든요.
네.
이제 취항을 위해서는 이제 그야말로 이제 마지막 관문, 당초 쾌속선으로 하려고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카페리로 바뀌는 이런 선종변경 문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 서산시하고 해양수산부 그리고 충청남도 그리고 사업자가 이제 긴밀히 협조한 끝에 지난 8월 30일에서 31일 양일간 강원도 양양에서 제24차 한중 해운회담이 열렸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거기에서 바로 이 쾌속선에서 카페리선으로 이 선종 변경이 최종 결정됐기 때문에 이제는 국제여객 항로 개설에 그야말로 이제 마지막 발판을 다 마련했다.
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내년 4월쯤이면 국제여객선이 이제 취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은 그야말로 이제 우리 서산 대산항은 충청권 최초의 국제여객항이다. 그리고 이제 환황해권의 해양 관광의 관문을 열어서 발전을 해나가는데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이다.
네.
이렇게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격렬비열도인가요? 거기서 뭐 닭이 울면은 중국까지 들린다.
<laughs> 예, 그런 말이죠.
그런 우리 충남하고 중국하고 아주 바짝 이제 붙었습니다.
예.
이제 거의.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동안 말이죠. 그런데 이 사드 문제 때문에 한중 관계가 상당히 얼어붙은 상황 아니었습니까?
예. 예, 예, 예.
자, 당초에는 사드 문제 때문에 이번 한중 뭔가요? 해운회담.
해운회담, 예, 예, 예.
자, 어렵지 않은가 이런 예상도 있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어떻게 이게 회담이 잘 끝나게 됐는지요?
예, 사실 이 사드 배치 문제 때문에 야, 우리 여기까지 이게 영향이 미치는 게 아닌가 해서 사실 걱정을 좀 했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사업이 말이죠. 2010년부터 6년간 그동안에 정말 많은 노력을 해오면서 중국과의 긴밀한 노력도 해왔고 중국을 저만 하더라도 4차례 이것 때문에 방문을 했었습니다.
네. 네.
이런 여러 가지 그 노력들, 그리고 관련 부처에서 또 적극적인 협조, 긴밀한 이런 그 협력 관계, 이런 철저한 사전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사실 기대도 했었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지난 7월 5일하고 6일 날 마지막으로 제가 또 중국을 방문해서 이 국제여객선 취항과 관련해서 중국 영성시 시장과 또 그쪽 사업자도 만나고 하면서 이것은 반드시 이번에 선종이 변경돼 가지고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어필했었고, 그 중국 정부 관계자라든가 이 사업자들도 상당히 그 공감대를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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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야, 이번에 잘 되겠구나, 이런 확신을 가지게 됐었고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까지 해양수산부에서 정말 적극적인 노력을 통해서 이게 잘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나머지 이제 여러 가지 좀 몇 가지 또 준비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도 철저히 준비를 해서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내년이면은 이제 서산 대산항을 출발해서 중국 산둥성까지 카페리가 서해 바다를 시원하게 지금 내달리게 됐는데요. 자, 그동안 중국과의 국제여객선 취항 어떻게 해서 추진하게 됐고 6년 동안 끌어온 문제인데 말이죠.
예.
어떻게 추진해 왔는지 좀 정리 좀 해주실까요?
예, 2010년도 당시에 우리 서산시는 당시에 이제 포트 세일즈단을 구성해가지고요. 이 물류의 활성화라든가 여객선의 취항을 위해서 국제적인 포트 세일즈의 노력을 쭉 해왔었습니다.
네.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당시에는 전 세계적으로 이 물류와 여객의 중심이 중국으로 이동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은요.
네.
그래서 우리 서산시가 중국과 맞닿아 있고 아주 최단거리인데 이 노선을 좀 항로를 개설을 해가지고 국제여객선 취항을 시킨다면 장기적으로 볼 때 큰 도움이 되겠다.
네. 네.
이 최단거리 이 활용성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그 비중을 뒀었죠.
네.
그래서 이 중국 노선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판단을 했었고 또 경쟁력 있다고 판단을 했었고요. 중국 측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공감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꾸준한 노력 이런 부분들이 이 주요를 해서 2010년도에 제주도에서 제18차 한중 해운회담이 있었습니다.
네.
거기에서 최초 이제 이 양국이 서산 대산항과 중국 영성시 용안항하고 정기항로를 개설하자. 이것이 이제 합의가 최초 이루어진 거죠.
네.
그 이후에 정말 수많은 노력들, 이제 올해까지 저희는 이제 6월 달에 여객 터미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다 건립을 완료를 하고 취항을 위한 사전 준비 다 이제 만반의 준비를 갖춘 상태에서 이 24차 한중 해운회담에서 이제 선종 변경을 이끌어내게 됐죠.
네. 네.
그런 과정을 짤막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말이죠. 궁금한 게, 자, 그렇다면 카페리호가 이제 그 대산항에서 중국 산둥성을 왔다 갔다 하는데 정확한 그 운항 계획이 어떻게 지금 되는지 좀 그 부분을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실까요?
예. 예. 예, 우리 뭐 시민들이나 도민들께서도 좀 궁금하게 생각하실 부분인데요.
이제 남은 부분은 이제 한중 합작법인을 이제 설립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중국 측 사업자와 우리 서산, 우리 충남, 이 운행할 이 사업자들 간의 합작법인을 이제 설립을 해서 이제 해양수산부에 이제 허가를 맡아야 되겠죠.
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운항할 선박을 이제 결정을 하고 확보를 해야 되는데 이 확보가 거의 지금 마무리 단계에 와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한중 합작법인 설립하는 이런 절차만 진행을 하면 동시에 이제 선박 매입이 이루어지고 또 국제여객 항로 운항 규정이라고 있습니다.
음. 음.
STCW라든가 솔라스라고 하는 이런 운항 규정이 있는데 여기에 맞게 이 배를 수리를 해서 내년 4월쯤이면 이제 국제여객선을 취항을 하게 되는 그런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남아 있는 이런 절차들은 이제 크게 큰 문제될 거는 없고요.
네. 네.
정상적으로 현재까지 잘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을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네. 해양수산부와도 이게 협의를 잘 해야 되겠는데 지금 대산항에서 산둥성까지 정확히 몇 킬로미터 정도 됩니까?
예, 예, 예. 예. 예, 339km입니다. 우리 서울에서 뭐 부산까지 한 428km인데 그보다 훨씬 가깝지요.
그렇죠. 네. 예, 서울에서 한 대구 정도까지 그 정도 될까요?
<laughs> 예, 예, 예.
몇 시간 걸립니까? 이게 카페리호가 다니는데요.
예, 당초에 쾌속선으로 할 땐 저희가 5시간을 예정을 했었던 것인데요. 카페리로 하면서 한 9시간 정도로 지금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9시간.
예, 예.
요금은 얼마 정도 나오겠습니까? 타고 가면?
요금은 지금 현재 카페리호 우리 한중 항로가 16개 항로가 있습니다.
네.
그런 그 항로와 이제 비슷한 이제 수준을 하겠습니다만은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그보다는 좀 더 싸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자, 비행기로 가는 거하고 이 여객선 가는 거하고 무슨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예, 뭐 큰 차이가 있겠습니다.
중국적으로? 네.
비행기는 이제 뭐 탑승하기 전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그런 부분에서 또 탑승을 하고 난 이후에도 무릎도 닿는 좁은 불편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뭐 밖에 쳐다봐야 하늘만 있고 창공만 있고 뭐 몇 시간을 비행기를 타도 사실 여행이라고 볼 수가 없겠죠.
음.
그리고 이착륙이라든가 그런 공포심도 가져야 되고 여러 가지 이런 문제가 있는 반면에 이 해양 관광이라든가 이 카페리선은 말 그대로 배를 승선하면서 바로 여행이 시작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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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안에서 회의도 할 수 있고 오락도 즐길 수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이동하는 시간이 뭐 5시간이든 9시간이든 잘 활용만 한다면 그 시간 자체가 전부 여행에 아주 중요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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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차이가 있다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지난 5월에 그 대산항의 그 국제여객부두하고 터미널이 건립이 준공됐죠?
예, 다 완료가 됐습니다.
예. 준비 작업은 뭐 착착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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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동안 이제 걸림돌이 됐던 이 국제여객선 이것도 이제 쾌속선에서 최종적으로 카페리호로 결정이 됐는데, 자, 우리 청취자분들이 카페리호라는 게 어떤 배인가 이게 좀 더 궁금하실 텐데 말이죠.
예.
이번에 그 최종 선정된 카페리호 어떤 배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예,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여객과 화물이 같이 탑재가 돼서 이동하는 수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관광객들도 함께 타고 다닐 수 있고 또 많은 카페리를 통해서 많은 물류의 이동, 화물을 적재를 해가지고 운송할 수 있는 그런 그 두 가지 측면을 다 고려한 그런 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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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쾌속선은 이제 말 그대로 주로 이제 여객만 싣고 빨리 움직이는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도 타고 화물도 태우고 이렇게 하는데 몇 톤 규모죠?
예. 예.
이 카페리가 다니면은?
지금 저희가 25,000톤급으로 이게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예, 25,000톤급이면 컨테이너 한 150여 개, 그리고 승객 한 1,000여 명을 동시에 실을 수 있는 그런 큰 규모죠.
네. 네.
예, 이 여객과 함께 또 물류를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국제 어떤 그 유가에 민감하지도 않고 또 쾌속선보다도 안정성 측면에서는 훨씬 뛰어난 선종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5,000톤급 카페리오.
예, 예.
자, 이제 대산항 또 중국 산둥성 이렇게 오가는 국제여객선이 다니게 되면은 이제 서산을 비롯해서 말이죠.
예.
충남 지역으로 많은 중국 관광객들이 지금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예, 예, 예.
이 중국 관광객 유입 효과 지금 어떻게 또 전망하십니까?
예, 그 부분이 이제 많이 이제, 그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만은, 국제 여객선이 본격적으로 취항을 하게 된다면 우선 양국을 오가는 관광객 측면을 이제 고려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저희가 이제 어떤 그 수치적인 그 계산으로 해보면 연간 한 21만여 명이 왕복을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런 측면에서 이제 효과를 한번 본다면 관광산업 생산 유발 효과로 볼 때 한 1,400억이 넘을 것으로 한 1,408억 원 정도 예상을 하고 또 고용 유발 효과도 한 2,832명 정도로 이렇게 수치적으로 나옵니다.
네. 네. 네.
이번에 또 카페리로 선종이 변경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5,000 톤급의 이 규모로 봐서 25,000 TEU 이 컨테이너를 유치가 가능하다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컨테이너 유치로에 따른 어떤 수입, 한 연간 한 55억 원 정도의 화물 처리 수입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만 이제 이 처음이기 때문에 21만 명이 과연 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대로 되겠느냐, 이거는 좀 기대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초창기에는 첫 취항이기 때문에 한 연 10만 명 정도 관광객 정도는 유치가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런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준비를 해나갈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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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즘에 말이죠. 이 시장님, 중국 사람들이요, 집 사는데 투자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예.
집 사는데.
<laughs> 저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일반 경기가 얼어붙었대요.
예, 예.
그래서 관광객, 이 중국 관광객이 우리 지역에 또 들어오려면은 좀 적극적인 현지 홍보도 좀 필요하지 않나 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자, 이렇게 이제 중국 관광객들이 어떻게든 많이 이제 유입될 가능성이 있고 또 물류 이동으로 해서 이 중국과의 왕래가 이제 활발해지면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뭐 적지 않은 도움이 될 텐데 이 서산이나 또 충남 지역 경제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로 보십니까?
예. 예, 저는 이 백길을 여는 데 큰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
네.
우선 이 국제 여객선 취항하는 국제 관문으로서의 서산 대산항을 이렇게 획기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이 부분을 통해서 서산뿐만 아니라 충남을 발전시키고 더 나아가서 국가 경제에도 크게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그 첫 출발점을 삼았다.
네. 네.
이런 데 큰 의미를 두고요.
네.
충남도뿐만 아니라 인근 지자체가 긴밀히 협의해서 이 중국 관광객 유치에 노력을 해야 되겠다.
네. 네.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런 노력을 현재 하고 있다는 말씀도 덧붙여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서산시 같은 경우에는 이 여객선 취항 시기에 맞춰가지고 이 교통 인프라라든가 관광 안내판 중국어 표기라든가 농수산물 이런 상품 코스, 이런 관광 코스 개발이라든가 여러 가지 인프라 구축이라든가 이런 관광 서비스 개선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을 도와 함께 또 인근 지자체와 함께 협력해 나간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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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중국 내의 어떤 홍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필요하죠.
네.
이 중국 웨이보라든가 SNS 홍보, 관광 박람회를 개최한다든가 또 우리가 가서 홍보를 한다든가 이 중국 내 현지 마케팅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력하고 있고요.
네. 네.
또 국내에 들어와 있는 중국 관광객 이런 그 유학생들 이런 분들에 대한 팸투어라든가 다양한 각도에서 이 홍보 부분을 신경을 쓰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또 하나 그 백제 역사지기구와 연계한 관광 코스 개발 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아, 그렇습니다.
간략히 한 말씀해 주시죠.
예, 아주 중요하고요.
네.
특히 이제 우리 서산만의 노력 가지고서는 어렵고 또 서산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여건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중국인 관광객이라든가 어떤 관광객 유치에는 한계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연계해서 해야 된다는 그런 필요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근 지자체하고 함께 협력을 적극적으로 해나갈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인근 지자체단체 또 충남도 또 정부 긴밀한 협조 필요하겠죠?
예, 예.
협의가 필요하겠죠?
예, 예, 예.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산 대산항과 중국 산둥성을 잇는 국제여객선 페리호 취항과 관련해 이완섭 서산시장과 말씀 나눴습니다.